안녕하세요. 마피아 왕이 될 사나이 마왕입니다. 자, 망마 여러분들, 망아 오늘도 랭크게임 할건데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랭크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위선 테마입니다. 자, 위선 테마. 3위 누군데? 너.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잠깐만. 3 최대 보조야. 아, 37 연인. 37 연인이면 2 가는 게 맞는데. 아, 37 연인이야? 이거 큰일 났네. 37 연인. 천천히. 아, 시중해. 다시 가져오면 이님 37 연채 이님. 어, 뭐야.
7표 어디가? 37 7 연인 왜 이렇게. 그래! 6 가야지. 자, 우선 유튜브로 기다려봐. 2가 보조이길 바래야 돼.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어이구. 야, 어쩌냐? 2T잖아 얘. 7투표로 가. 그래, 그럼 8투표 가. 야. <coughs> 애들이 7로, 애들이 6으로 몰아가지고 다행이다. 마녀였어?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광기가 없네 지금. 6T에만 광기가 붙어 있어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잘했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이 보조 아니면 퍼 보조였거든. 근데 2가 약간 특 같긴 했어. 뭔가 조금 놀랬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말로 할 때 듣는 게 좋을 거야, 형씨.
건달 좋지. 오케이, let's go. 확성이 없어. 일단 확성이 없고, 확성이 없다는 거는 마피아들이 의사, 경찰로 나간다는 건데.
경찰입니다. 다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군인이에요. 기자. 사 뭐야? 기다려봐. 우선 8부터 가. 아, 잠만. 8 가. 무조건. 오더 1이라고? 8 안 가? 아, 그럼 1 가. 아, 오케이. 아, 1 마비면 1 가고 나서 내일 1화. 말을 안 했네? 아, 아깝다. 이거 퍼 보조일 수도 있거든? 일단 기자 확이고 경찰 확이야. 경찰이 1만 냈으니까. 그리고 의사도 확이야. 그럼 5, 8 둘 다 가면 돼. 퍼부자 아닌 이상.
말로 할 때 들었어야지.
오케이. 8이 마피아였네. 테러네. 그럼 퍼 보조였어. 어쩐지 약간 특 냄새가 나긴 했어. 자, 이렇게 해서 건달해봤는데, 나이스 나이스. 기자한테 줘야겠다. 오. 야, 나 29점 받았는데 얘 58점 받았어.
자, 내가 잘못 봤나? Oh my god. 자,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건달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어.
경찰 나왔다. 속기? 오케이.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아, 참네. 이누마 팔로마비네. 자, 이누마 팔로마 위선이 있을 수도 있고 일단은 갑시다잉.
저는 망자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28 28 중에 아, 잠깐만. 시단? 아, 오더라서 이 각인 나 기밀 도청이야. 자, 6 조사할게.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이 도둑이야? 오케이. 나 유언인데. 뭐야, 내가 죽었네? 아, 뭐야. 무슨, 오, 뭐 하는 거야? 오한테 오다. 너는 뭐 하는 거야? 저 빡빡이. 육아 그대로 전달해. 오는 빡빡이다. 7 가고 나서 내일 1 가. 만약 1이 위선이었으면 4를 1 가고. 무조건 1 가. 1 멘트가 어땠어? 엥? 1 멘트가 시멘트인데? <coughs> 아, 내 멘트도 시멘트네. 아, 참네. 편집해야겠다 이거. 자, <laughs> 무조건 1 가야 돼. 오픽 머리 가닥 한 가닥. 자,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영매 줘야겠다. 야, 내가 언제 2map이라고 했어. 8노맙 2노맙이고 28 둘 다 위선이나 보조 고려한다고 했지. 자, 아무튼. <laughs> 자, 아, 이 기자 스쿨 그랬나? 하나밖에 못 받았네. 많이 받을 줄 알았는데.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찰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오케이, 의사가. 그리고 자, 7, 2, 4 노마비에요. 자, 7 고고. 무조건 7 가세요. 2님 7 다 알아요. 7 반응. 7팀이라서 일부러 기다려봐. 지금 5, 6 중에 건달이 있어. 그걸 잡아야 돼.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이거 어? 와, 나한테 협의 들어왔어? 와, 진짜 아깝다. 아, 건달 같았는데. 야, 너 누구 잡아먹었어? 아, 와, 이거를 나한테 협했어? 야, 이거 대단한데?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고 협을 친 거지? 반갑습니다잉. 아, 참네. 아깝다. 진짜 이 판 아깝네. 와, 협박이 들어올 줄은 몰랐는데. 에이, 참네. 자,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점수 엄청 떨어졌네. 와, 자, 마피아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석이 하나 꼬인 것 같은데.
간호. 자, 군인 나왔네. 자, 정신 배심 군인 Let's go. <clears throat>
경찰입니다. 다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8 마피아? 7고.
어? 아, 오! 그러네. 팔 가, 팔 가, 팔 가. 아니, 웃긴 게 뭔지 알아? 왜 자살을 한 거야? <clears throat> 아니, 짜치 나가려고 했네. <laughs> 마피아 표시가 뜸. 아, 진짜 웃기네. <clears throat> 자, 기자, 경찰 확이잖아. 4 조사하면 되지. 4 해커라고 했으니까. 그렇지. 7은 5, 2, 5, 1이고 5는 4 조사고 6은 뭐야? 아, 몰라. 띠용. 진짜 웃긴다 이거. 와. <clears throat> 152. <laughs> 야, 마피아 다 검거했어. <laughs> 와, 진짜 오졌다. <laughs> 와, 나 진짜 처음 봤어. 세상에 <laughs> 태어나서. <laughs> 접선했어? 그 와중에 접선했어. <laughs> 야, 제일 신났는데? <laughs> 자, 와, 진짜 의크는 내가 처음 봤어. 의크. 와, 신기하네. 나 얘 뭔가 했어. 그래서 마피아 메모했는데 알고 보니까 얘가 의사더라고. 의사가 얘밖에 없었으니까.
<clears throat> 자, 이를 뭐야? 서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엥? 이님 제 거를 훔치려고 했어요? <laughs> 저 진짜. 오케이. 그러게 말이야. 경크, 이크, 군크 다 나왔어 이거. 와, 대박. 와, 이 판 진짜 레전드다. 진짜 배꼽이, 와, 진짜. 야, 의사 레전드다. <laughs> 아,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 나 얘 진짜 간호사인 줄 알고 얘가 힐 받길래 그래서 의사 찾고 있었는데 검진의사야. 하필 검진의사고. 와, 팔마 찾아가지고 나이스. <laughs> 와, 진짜 이거 대박 레전드판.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군인 해봤고 <laughs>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기자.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어둠을 밝히겠다.
아, 잠깐만. 경찰. 오. 저 5 노선? 시증. 6 가세요. 5. 그리고 6은 무조건 마피아. 2가 보좌야? 그럼 허보조.
아니야. 잠깐만. 삼아, 너 왜 퍼인은 안 보는 거야? 실수야. 아니, 3, 너 왜 시즌 전부. 우선 오노맙이고. 3님, 너 왜 8만. 나 이거 3 갈래. 3님. 3부터 가. 오케이. 자, 3부터 가. 나 이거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8 마피아라고 해야겠다. 뭐야. 에이 참. 8 거고. <laughs> 오케이, 성적 잘 살렸어. 구마였네.
아, 이쏘고.
오늘 밤에 너를 초대하지.
안 되구나. <laughs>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지. 아, 진짜 광기 먹으려고 했는데 그걸 접선했어? 아, 계산 다 끝났는데. 자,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수고!